안녕하세요. 한부모 가족의 생활과 관련 정책에 관심을 지닌 연구자 서울대학교 아동가족학과 박사수료 신영미입니다. 본 방송은 실시간 줌 방송으로 현재 한부모님들께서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렇게 또 줌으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한부모가족회 한가지 장희정 공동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미혼모지원 네트워크 대외협력국장 유미숙입니다.
칠월에 한부모 가족회 한가지 유튜브 채널의 시리즈로 첫째, 한부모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전반적인 지원과 혜택에 대해, 그리고 두 번째, 주거 지원에 대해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영상이 업로드된 바 있습니다. 사전 질문 받은 것들을 이제 차례대로 조금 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팔육칠님께서 이제 문의해 주셨는데요. 전세임대 매물이 찾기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전세도 거의 없고요. 국민임대 당, 당첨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 부분은 유국장님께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가장 난이도가 높은 질문이기도 한데요. <laughs> 이게 전세임대 매물 정말 찾기 힘들어요. 근데 그나마 이제 경기나 인천이나 이 정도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서울은 정말 힘든데 그래도 찾아보면 있습니다. 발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전월세 지원센터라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전월세 지원센터라고 찾, 찾아서 들어가시면 그 매물이 올라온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엘에이치 매물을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공인중개사 리스트를 찾아서 그쪽에 연락을 하시면, 어, 엘에이치에 대한 이해가 많으시기 때문에 좀 더 매물을 구하기가 수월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네이버 밴드에, 네이버 밴드에 엘에이치 전세임대 이렇게 치면 네이버 밴드에 엘에이치 전세임대 매물이 올라와 있거나 그 네이버 밴드에다가 내가 어디, 어느 지역에 엘에이치 전세임대를 찾는다라고 올려놓으시면 아마 연락이 갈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그 전세임대 매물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고요. 국민임대 당첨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궁금합니다. 약간 국민임대는 좀 복잡한데요. 그 저희가 유튜브 방송에 엘에이치는 천육백 번에 천사 번에 이 번을 누르시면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게 해서 국민임대 관심이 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하시면 그 사전에 그 공고가 나왔을 때 연락이 올 겁니다. 그러면 그 공고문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몇 인 가구고 소득이 얼마고 거기에 따라서 신청할 수 있는 면적이 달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단독 가구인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용 면적 열두 평 사십 제곱미터 이하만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 가구일 때는, 이 인 가족일 때는 사십 제곱미터가 초과돼도, 어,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 그때부터는 또 청약저축이, 어, 몇 회 불입됐냐, 이게 또 되게 중요할 수 있고요. 그 지역에 몇 년 살았냐, 이게 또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 공고문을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제가 이 유-, 방송이 끝나고 나면 그 한부모 가족회 한 가지 홈페이지에 그 기준을 올려놓을 거예요. 그럼 그 기준들을 보시고 거의 한 육십오 페이지 되는데 거기서 또 한 페이지로 축약한 게 있어요. 그걸 보시면 아, 내가 어디에 해당이 되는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어떤 순서에 의해서 배점이 가려지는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지금 혹시 청약을 안 넣고 계신 분은 지금 청약 당장 가입하시고, 예, 십만 원씩 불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이십사 회까지 불입을 하면 일 순위인데 거기 이십사 회까지 불입해서 일 순위 되는 사람들은 너무나 많을 거잖아요. 그런 다음에 동순위일 때는 또 어떻게 가리냐면 그 중에 횟수가 많은 사람, 또 횟수가 많은 사람이 동순위일 때는 금액이 많은 사람, 이렇게 가려지거든요. 그래서 배점, 가점 챙겨보셔서, 어, 이번에 저희 아는 분도 들어갔는데, 어, 십사 점 정도 돼서 들어가셨어요. 이십오 평짜리 임대 아파트. 예, 국민임대 아파트 이십 년 살 수 있죠. 한번 들어가면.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어, 내가 만약에 이 인 가족으로 해서 사십 제곱미터가 넘는 걸 신청했어요. 근데 아이가 성인이 됐어요. 그래서 소득이 초과가 돼서 분리를 해야 돼요. 저는 단독 가구가 됐죠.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또 더 낮은 평수를 신청을 해야 한다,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기준을 잘 살펴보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방법은 그때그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민임대 아파트도 한번 잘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전세임대나 국민임대 같은 경우는, 경우에 전월세 지원센터 그리고 뭐 엘에이치 관련된 네이버 밴드라거나 또 한 가지 홈페이지에 정보를 올려주신다고 하니 이제 조, 조금 직접, 어, 찾아보시는 수고가 조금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삼공칠칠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전세임대는 이 년 재계약인데 불안정한 주거 형태일까요? 다들 매입임대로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매입임대랑 전세임대의 차이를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장 대표님께서 네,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한부모 가족에게 내 집이 아닌 다음에는 다 불안정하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가 전에 주거 지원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거기에 보시면 지금 매입임대에서도 이십 년 사실 수 있고 전세임대에서도 이십 년 사실 수 있고 또 여기서 다시 국민임대 아파트로 넘어가시면 또 어, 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조건에만 도시근로자 소득 칠십 퍼센트만 유지하시면 계속 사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전세임대를 왜 불안정하다고 얘기하냐. 그거는 매입임대는 엘에이치나 뭐 서울인 경우 에스에이치나 도시공사나 이런 곳에서 직접 산 집을 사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니까, 어, 쭉 이십 년을 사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전세임대는 개인이 갖고 있는 집을 전세를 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 주인이 이 년 살았는데 이사 가시라고 하면 이사 가셔야 되고 또 뭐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하면 올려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사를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분은 이 년마다 이사 다니신 분도 있었어요. 그런 경우 전세임대가 불안정하다고 느끼실 수밖에 없는 거고 계속 이사 비용이 들어가는 거죠. 이 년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 어떤 것이 나에게 더 적절한가, 매입임대가 더 적절한지 아니면 전세임대가 적절한지 아니면 아까 우리 유-, 유미숙 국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임대 아파트가 더 적절한지. 그래서 자세히 굉장히 많은, 어, 주거 지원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것에 적절하게 내가 잘 발빠르게 정보를 찾으셔서, 어, 그거에 맞게 들어가시면 더 좋은 안정적인 주거를 사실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아까 분양에 대한 것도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생애 최초 내 집 마련 뭐 이런 것도 있으니 내 집을 마련하실 수도 있다. 그래서 꼭 매입 임대만으로 말씀 안 하셔도 된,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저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메시지로 질문이 왔는데요. 아, 박인숙님께서 주신 질문이고요. 아이 아빠로부터 양육비를 받기 시작했는데 수급비에서 소득으로 잡히면 그만큼 빠진다고 하던데 수급비 지키면서 양육비를 편하게 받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이.
네. 이거는 저희가 나중에 양육비 관련된 유튜브를 다시, 어, 예, 저희가 촬영할 예정입니다.
네.
그런데 이 유지하면서 다르게 할 수 있다. 이거는 사실은 원래대로 한다면 그냥 내 통장에 들어오기 때문에 소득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다 두 개를 다 하고 싶다? 이러면 사실은 유지하기가 쉬우신 방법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음, 그런 질문은 저에게 직접 와서, 예, 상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채팅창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좀 있으니 계속 사전 질문 받은 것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칠공사 님이 보내주셨고요. 큰아이가 고인 법정 한부모입니다. 제, 전 남편이 제 명의로 사업을 하다 부도가 난 지 십수년이 흘렀지만 저는 여전히 많은 채무가 있는 신용불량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국민임대나 공공임대 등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이 부분은 유국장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신용불량과 임대주택은 관계가 없습니다. 네, 신청하실 수 있고요. 종종 전세임대가 대출이라서 신용불량이거나 뭐 파산을 했거나 그런 경우에 안 된다라는 답변을 외부의 변호사님으로부터 받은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건 전혀 관계없다. 왜냐하면 그 전세임대는 엘에이치와 집주인과의 계약이고요. 우리는 입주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입주자는 계약관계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입주자의 그런 뭐 신용이랑 그런 건 상관없어요. 엘에이치와 집주인과의 계약이고요. 어, 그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 엘에이치에서 출-, 철저하게 권리 분석을 해서 채권 확보가 가능한 집만 전세를 주기 때문에요.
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 남편이 본인 명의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신용불량 상태에 있다고 하셨는데 어, 이게 좀 복잡해져요. 나중에 본인이 사망을 하거나 그러면은 상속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상속을 또 포기를 해야 되고 그걸 또 아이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데 한부모 가족은 내가 죽으면 잘 모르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사전에 아이가 좀 큰 아이가 있다 그러면 뭐 엄마 비밀번호까지는 아니더라도 또 자기의 재산 상태라든지 채무 상태 같은 거를 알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 알려줬거든요. 그리고 그 지금 저희 그 한부모 가장, 한부모 가장이 금융상담, 채무상담, 부채상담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열매나눔재단이라고 지금도 받고 있어요. 열매나눔재단이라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한부모 여성가장 금융상담, 부채상담을 신청을 하시면 그 전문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전문가 상담을 받고 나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laughs> 그분이 바로 서경준 전문위원님이에요. 저희 한국 미혼모 지원 네트워크의 부채상담 전문위원님이시기도 하고요. 돈병원이라고 해서 돈이 병이 나면 이제 돈병원에 가야 된다 해서 돈병원 서경준 원장님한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열매나눔 재단 측에서 아마 서경준 전문위원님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저희 한부모 가장에 대해서 되게 그 많이 이해를 하고 계신 분이라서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실시간 채팅하시면서 같이 이렇게 대답도 들으니 좀 새롭네요. 네.
이제 구구오육 님께서 <laughs> 네, 해주신 질문인데요. 매입 임대로 살다가 이 년을 못 채우고 이사를 월세로 했는데요. 이런 경우에 매입 임대나 전세 임대 신청이 또 가능한지, 어, 물어보셨습니다. 네, 대표님 답변 가능하실까요?
네네. 어, 매입 임대로 살다가 현재 이사를 가셔서 매입 임대도 아니고 전세 임대도 아닌 곳에 살고 계신 거잖아요. 개인 월세로. 그런 경우 어, 매입 임대도 가능하시고 전세 임대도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매입 임대에 살다 매입 임대로 이주하시는 건 좀 어렵지만 매입 임대에 사시다가 전세 임대로 가시거나 전세 임대에 사시다가 매입 임대로 가시는 건 자유롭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년마다 이사 다니기 싫으신 분은 매입 임대로 가시는 게 좋고요. 그래도 조금 더 넓은 공간에 사시고 싶다? 그러면 전세 임대로 가시면 팔십오 제곱미터까지 구하실 수 있으시니까 좀 더 넓은 삼십 평대에서 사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평수를 내가 선택하실 것인지 아니면 오랫동안 쭉 사실 곳을 선택하실 것인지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신 것 같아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사전 질문인데요. 삼공칠칠 님이 주셔, 어, 질문해 주셨고요. 이제 대학생이 된 이 인 가구입니다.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시켜야지 하고 부모님 집에서 서러움 받으면서 얹혀 살았는데 막상 나가려고 보니 미성년자가 없어서 가점에서 분리되더라고요. 법정 한부모도 몇 년 있으면 끝이 나는데 현재 상황에서 쫓겨나지 않고 살 수 있는 집은 어떤 종류가 좋을까요? 라고 이제 질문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 국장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그 답변 드린 내용과 조금 중복되는 내용일 수 있는데요. 어, 아직 그 한부모 가족이라면 기존 주택 전세 임대라는 그 수시 모집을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서울 에스에이치공사에 들어가 보시면, 어, 기존 주택 전세 임대가 나와 있어요. 공고가 나와 있어요. 근데 기존 주택 전세 임대는 일억 천까지 집을 얻을 수가 있죠. 거기에 본인 부담금 오백오십만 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가면 이십 년까지 살 수 있죠. 소득 기준이 도시근, 전년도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면은 재계약 유지 조건이 됩니다. 백 퍼센트. 그래서 웬만하면 그 살 수 있다. 그리고 청약을 가지고 계시다면, 어, 청약을 가지고 계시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임대나 재개발임대, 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 번에 삼사오육, 에스에이치공사 천육백 번에 삼사오육 전화하셔가지고 문자 상담 서비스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챙겨서 보시면은 그 들어갈 방법은 다 있어요. 예, 아이가 미성년자가 지났더라도 어, 이 내용도 제가 자세하게 지금 현재 공고문 나와 있는 거를 한부모 가족회 한 가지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당되시는 분들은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한부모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지원과 혜택에 대한 유튜브 영상 관련해서 또는 기타 궁금하신 점들에 대해서 사전 질문과 더불어 실시간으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 미처 답변을 못 드린 질문들은 한가지 홈페이지에 답변을 올려둘 예정이고요. 질문해주신 분들과 사전에 질문해주셔서 이렇게 번호가 호명되신 분들은 이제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한 가지에서 홍보사항이 하나 있다고 하던데요. 대표님 혹시 홍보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어, 저희가 일 탄 한부모 가족 혜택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또 이 탄으로 한부모 가족 주거 지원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말씀 두 번을 했는데요. 이제 오늘 큐 앤 에이를 하고, 어, 다음에는 팔월 달에는 저희가 한부모 가족 자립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예, 자립을 어떻게 하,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는 건 좀 각각 다르신 것 같아요. 정서적인 자립, 또 경제적인 자립, 주거의 자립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번에 하는 자립은, 어, 경제적으로, 어, 꼭 지원을 받고만 계셔야 내가 자립을 잘할 수 있을까? 아니면 지원의 경계선에 계신 분들은 지원을 받지 않고도 어떻게 하면 자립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사 탄도 기대해 주시고, 예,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유튜브 방송 계속 시청해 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어느새 벌써 사십오 분, 이제 사십육 분을 훌쩍 지나고 있는데요. 질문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지금까지 계속 함께 해주신 분들께 또 답변으로 수고해 주신, 어, 장희, 장희정 대표님과 유미숙 국장님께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로 방송을 마치려 합니다. 저희 다 같이 한 가지 구호로 이렇게 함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구호
<laughs> 슬로건으로.
선창 선창 해주세요.
선창해 주세요.
<laughs>
네.
네. 담담하고
당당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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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